자, 그러면은 그 다음 리뷰 누구냐? 바로 이 선수입니다. 심장이 발락발락. 예, 발락 선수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와, 아이콘보다 급여가 높아? 아니, 미친놈들 아니야 이거? 뭐야? 아니 이거 넥슨 이에이는 구라를 X하게 치네. 아이콘이 최고라더니 이게 뭐냐? 아니 거의 아이콘에 비슷한, 오히려 아이콘보다 커브가 많이 높아졌어요. 사나 높아졌어. 엘엠보다도 커브가 육 높고. 일단은 다른 부분들은 발락이 좋은데 요즘에 커브가 조금 안된다, 제트디가 안된다라는 얘기가 있는데 어찌됐든 잘 나왔네요. 예, 페마가 없긴 한데요. 사카 정도로 놓고 바, 지금 풀캠이 받아놨거든? 급여 이십육에 백팔십팔에 팔십오, 약발 사, 보통 파워헤드 풀메 긴패스 있는데 슈파워 중거리 속도도 좋고, 중요한 거는 지금 보면은 커브도 백십오까지 일단 나오긴 해. 대인수비 태클도 만만치 않고, 요즘에 발락을 대부분 에프에이 아니면 이제 방탄을 쓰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방탄을 좋아합니다. 엘엔은 좀 비싸고 방탄 에프에이, 그러니까 공격적인 건 방탄, 수비적인 거는 에프에이인데 이 두 선수랑 비교하면은 확실히 스피드도 빨라지고 미들 스탯, 크로스도 좋아지고 커브도 많이 좋아졌어요. 스탯 진짜 잘 나오긴 했어. 거의 아이콘급이긴 해. 에프에이랑 비교하면 공격적인 스탯 넘사에다가 수비 스탯도 뭐 나름 괜찮은, 그러니까 어찌됐든 이 비더블유씨 발락이 과연 어떨지 한번 써보도록 할 건데요. 엘엠 발락 좋아요. 엘엠 발락 좋지. 좋은데 이제 확실히 요즘 발락 스타일 자체가 제트디가 안 되다 보니까 이제 요즘에 뭐 이제 뭐 그, 그, 그 수미에 제트디 되는 애들이 많이 없긴 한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제트디를 요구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늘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어찌됐든 커브 스탯이 좋아진 비더블유씨 발락이기 때문에 그 부분들을 중점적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음에 드리블 슛까지 볼게요. 야, 근데 왜 이렇게 발락 이 시즌 체감 왜 이렇게 좋아? 야, 이거 체감 왜 이렇게 좋아? 야, 이거 체감 왜 이렇게 좋음? 발락? 오. 야, 체감 왜 이렇게 좋아? 잠깐만, 이거 잘못 나온 거 아니야? 오, 체감 되게 좋아졌네?
슛이 좀 까비. 오, 체감 뭐야? 아니 체감 왜 이래? 와, 왜 이렇게 좋은데? 이거 봐, 어, 이게 내 발락이. 엄마? 네, 일단은 문제는 슛인데. 아, 근데 제트디가 어? 제트디 좀 많이, 어, 일단 체감은 그 발락 특유의 묵직함이 많이 없어지긴 했어요. 엄마? 스피드도 많이 좋아지고. 오이! 아니 이거 잠깐만요. 그러니까 뒷슛은 발락이 워낙 다른 것도, 근데 왜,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빠릿빠릿해 얘? 아 진짜 구라치는 게 아니라? 이거 건장이야? 지금 당장 포그바랑 놓고 봐도 체감이 포그바한테 밀리는 느낌이 전혀 없거든요 지금? 쓸 이유가 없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요. 워낙 둔하잖아. 근데 그런 부분까지 따지면은 지금 발락이 괜찮아요. 괜찮다. 음. 우와!
왜 그래? 체감이, 와. 뭐 디슛은 말할 것도 없고 제트디만 좀 많이 한번 봐볼게요. 이야! 야, 그래도 제트디 발락치고는 괜찮네? 에라이 왼발! 이거 봐, 딱 봐도 보이. 이야! 아니, 내가 알던 발락이 아니야. 이거 뭐지? 와, 체감. <laughs> 자, 수비하는 거나 전체적으로 볼게요. 수비, 침투, 움직임, 스피드, 그냥 패스까지. 와, 그 특유의 발락 그 막 묵직함이 그래도, 야, 많이 좋아졌다. 야, 제트디. 아, 제트디래. 큐떡. 아, 드리블 좋았는데. 와, 와, 패스 봐. 아니, 좋아졌다 이거. 잠깐만요. 이봐. 와, 태클 봐라. 이봐, 이봐. 존나 빠른데 이거? 왜 이래? 존나 좋다.
우와! <laughs>
Broken hearts and starting fights, turning truth to lies. Gotta get up, stop wasting time. Yeah, I wanna run off and fly.
몸싸움이야 이런 게 원래 좋았으니까 발락은.
It's fine to be alone, just to find somewhere that finally feels like home.
와, 이거 봐.
I hate all this overthinking.
체감 방금 봤어? 드리블? 와, 와, 디카바에, 와! 와, 이거 수비 방금 반, 본 사람! 디카바 해준 거 커서 안 잡았는데. 우와! 얘 그리고 심지어 그 크로스 좋아지지 않았냐? 원래 발락의 단점 중에 하나가 사이드 쪽 빠졌을 때 크로스가 안 좋았던 건데, 와, 이제는 내가 봤을 때는
To where we started out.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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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Get me out of
와, 크로스 막,
starting fights, turning truth to lies.
와, 수비!
Gotta get up, stop wasting time. Yeah, I wanna run off and fly.
기존보다 진짜 훨씬 좋아졌다.
It's fine to be alone,
아니?
just to find somewhere that finally feels like home.
스피드가 왜 이렇게 좋아졌지?
I hate all this overthinking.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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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The more I swim, the more I'm sinking. Take me to a world of silver. No more heartbreaks, tears, painkillers.
훈련 코치까지 달아주면은,
Bring me back to where we started out.
와, 몸싸움, 와, 이거 왜? 와, 와, <laughs> 와우, 패싱 뭐야? 와, 아이콘에 전혀 밀리지 않고 오히려 아이콘보다 낫네요. 와, 발락 이거, 와, 스피드 봤어요?
페마 필요 없어. 원래 발락 이렇게 빨랐나? 오, 뭐야. 우와. <laughs> 와우. 와, 박스 안으로 들어가 주는 거 봐. 와, 방금 봤어. 박스 안으로 들어. 어, 근데 이거 완전 좋은데요? 와, 이거 안 속았어. 일단 발락 자체가 스피드가 좋아버리면, 가뜩이나 저 등치에 스피드까지 빨라버리면 상대한테 되게 부담을 줄 수 있거든. 어우, 감차. 패스도 지금 보면 안 좋아 보여. 존나 좋은데 찌르는 거? 야, 요거 아쉽다. 야, 큐떡 봐라. 페마 필요 없지, 그지? 이런 거 보면. 수비력도 좋고 스피드가 느린 것도 아니고 몸싸움이 안, 발락 몸싸움 안 좋다는 얘기는 처음이죠? 없죠? 이거 봐. 그러니까 저런 부분들이 많이, 그러니까 스피드나 기존의 체감 부분이 많이 좋아지다 보니 공격적인 부분에서 되게 좋아진 거죠. 저는 그래서 발락 시즌 중에 방탄을 좀 더 좋아하거든요. 수비적인 에프에이보다는. 에프에이도 물론 좋긴 하지만. 제가 그래서 이 방탄을 좋아하는데 지금 비더블유씨가 어 이거는 진짜 아이콘 쓸 이유가 없다. 어 수비력 전혀 수비 좋아요. 이게 수비가 안 좋으면 씨발 뭐 손가락이 안 좋은 거 아니야? 전혀 수비 전혀 문제 없어요. 전혀. 순간적인 침투도 그렇고. 와, 체감 씨. 와, 크로스 봐. <laughs> 어쨌든 아이콘보다는 저렴하겠죠? 은카로 보면? 이거 같은 가격으로 보면 진짜 아이콘 쓸 필요가 없겠다. 얘 일 카가 천억이네? 얘 사 카 쓸 수 있는 돈이면 얘 일 카밖에 못 쓰는데, 어, 천억까지 얘가 사 카가 올라간다 하더라도 가격이 어떻게 형성될지 모르겠는데요. 어찌됐든 얘 은카랑 얘 사 카랑 비슷하다고 하면, 와, 이거는 사 카가 이백, 삼백억 정도, 그리고 이십육. 일단은 다 떠나서요, 발락 자체가 원래도 피파포에서 상당히 좋습니다. 대장급이죠. 근데 발락의 단점을 뽑자면 뭐 체감 부분, 뭐 스피드 부분, 뭐 감차, 이 세 가지 정도가 될 거예요. 다른 거는 다 좋을 거예요. 헤더, 몸싸움, 수비력 다 좋아. 근데 결과적으로는 발락 자체가 워낙 둔하기 때문에 싫어하신 분들도 있단 말이야. 근데 일단 이 비더블유씨 사 카는 체감 자체가 마름의 발락 같아요. 상당히 좋아요. 체감이. 왠지 모르겠는데 체감이 너무 좋아. 거기에 심지어 스피드도 좋고요. 감차도 발락치곤 많이 좋아져서 전체적으로 이 정도 성능이면 급여 일 더 주더라도 비더블유씨를 쓰지 아이콘을 쓸 이유가 없어요. 딱 이거야. 급여만 일 더 높지 가격적인 부분은 비더블유씨가 월등히 좋아요. 저라면 급여 일 더 주고 가격 싼 비더블유씨 씁니다. 그렇다고 해서 비더블유씨가 아이콘한테 밀리는 성능이 전혀 아니고요. 오히려 더 좋아요. 제가 생각할 때는. 어찌됐든 콘발락 자체가 비싸기 때문에 같은 동일한 강화 단계로 비교할 수가 없어. 얘 일 카가 천이백억이야. 지금 이미 얘 사 카가 삼백억이야. 삼백억에 샀어 내가. 당장 이렇게만 놓고 봐도 이미 사, 차원이 다르다니까? 얘 은카랑 얘 사카랑 비슷하려나 나중에? 얘 사카보다는 조금 더 돈을 좀 더 줘야겠죠? 아이콘 바, 발락 사카가 한 이천억 정도 나오거든? 그럼 얘가 지금 이천억까지 올라간다고 치면 아이콘 발락 끝났어. 이거 대인 태클 가로채기 슬라이딩 태클 필요 없어요. 나머지가 너무 좋아요. 페마 차이도 필요 없어. 이거 쓸 이유가 없어. 심지어 커브도 얘가 월등히 좋아. 지금 아이콘 얘 비더블유씨 발락 은카에다가 풀케미 박아주면 커브가 백십팔 나와 이거. 아니 그러니까 가격이 싸니까.
다른 거 다 떠나서 솔직히 성능이 비슷하다라고 보자고. 성능이 비슷한데 가격이 얘가 월등히 저렴해서 더 고강을 쓸 수 있어. 그럼 당연히 이거 쓰지. 야, 심지어 크로스까지 좋아졌다니까? 그래서 이게 사이드로 가끔 발락이 빠질 때 크로스를 해야 될 때 있는데 발락 크로스 못해. 뭔지 알지 여러분들? 가끔 윙, 윙 쪽에 수비형 미드필더 뭐 발락뿐만 아니라 다른 애들도 그렇거든? 가끔 크로스를 해야 되는 상황이 있는데 그럴 때도 크로스가 좋아져도 좋고요. 커브가 월등히 좋아졌고요. 이거는 이거 피파포의 문제야. 아이콘 재평가 해야 돼. 이거 진짜 심해. 지금 이거 지금 심각해. 이거 아이콘 자체를 진짜 개편해야 돼. 아이콘이 피파에서 가장 좋은 카드라더니 이거 시즌카가 지금 이 정도로 나오면은 이거 누가 쓰냐? 프라임 아이콘이 나오던 아니면 아이콘을 개편해야 돼. 이거 이게 훨씬 나아요 여러분들. 가격적인 면 급여는 일 높긴 하지만 훨씬 낫습니다. 어, 이 정도일 줄 몰랐네. 그러니까 중거리 슛파워가 이미 백십, 백십, 백십이 나오기 때문에 다른 애들보다 낮아도 이미 높아. 발락의 단점인 이미 슛파워 중거리는 낮잖아. 근데 다른 부분, 커브 부분이 많이 좋아졌어. 그래서 이제는 제트디 때려도 되고요. 심지어 가격도 저렴하니 페마 없어도 필요 없고. 만약에 얘가 이천원까지 가도 은카가 나는 무조건 이거 쓸 거야. 그럼 이거 여기서 플러스 일이 얘가 더 높아져. 그러니까 지금 아이콘이 문제가 뭐냐면, 물론 성능 좋은 아이콘이 있지. 근데 그냥 아이콘은 이제 오히려 감성이 되어버렸어. 그냥 상징성. 맞아. 그거 말고는 오히려 다른 거 쓸 필요가 없어.
라파엘 난노에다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케미를 오 받잖아. 그러면 이렇게 차이가 나버려. 속가 차이 많이 나죠. 골결정력, 슛파워 똑같이 똑같아지고 중거리슛 삼 낮긴 하지만 커브가 칠 높아져. 크로스가 십일 높아지고 시야, 짤패, 긴패스, 패스 더 좋아지고 밸런스, 민첩, 볼 컨트롤 다 좋아지잖아. 이거 봐봐. 얘가 단순히 높은 건 이거 슬라이딩 태클 많이 안 한다고 치면 태클 정도밖에 없어. 태클, 가로채기, 중거리 슛 말고는 나머지 얘가 다 좋아. 아이콘 따였어요. 비더블유씨 쓰세요. 급여 일 더 주더라도. 급여 일 낮추고 차라리 이걸 써버려. 야, 이건 진짜 아이콘에 대한 뭔가 재평가를 하든가 해야겠다. 심각해서. 요번에 마테우스도 나오고 발락도 나와가지고 와, 미네는 더 세진 것 같아요 부자들한테는. 이 둘 같이 은카 박아주면 되긴 하겠다. 이제 발락 시즌 자체가 워낙 많잖아요. 워낙 많기 때문에 그냥 솔직히 가격에 맞게 쓰면 돼요. 제가 얼마 전에 발락 올려드렸잖아. 솔직히 요즘 가장 많이 쓰는 건 얘네 둘이야. 공격적인 발락을 쓸 거냐 아니면 안정적인 발락을 쓸 거냐, 요 두 개 차이지. 솔직히 엘엔도 많이 안 쓰긴 해. 가격이 비싸니까. 근데 이제 얘, 이 발락은 진짜 부자들을 위한 발락이지. 솔직히 서민들은 그냥 요거 두 개나 아니면 뭐 엠씨나 이런 거 쓰는 게 좋고, 요거는 진짜 부자들을 위한 발락. 야, 이거 은카대 사카면은 이걸 써도 괜찮겠는데요.
예, 잘 나왔어요 진짜로. 발락은 근데 다 좋아. 네, 다 좋아요. 다 좋으니까 아이콘하고 결국 비교가 되는 거야. 아이콘하고 비교가 될 텐데 아이콘보다 얘가 더 나아요. 콘발락을 쓸 이유가 없어요. 그나마 다행인 건 얘가 급여 이십육으로 나왔다는 거야. 만약 이십오로 나왔어 봐. 좆됐을걸 진짜로. 그나마 급여가 이십육이니까 급여 때문이라도 이거를 쓸 수 있... 아 근데 나는 급여를 더 주더라도 이거 쓸래. 차라리 뮌헨을 하든 어디를 하든 차라리 급여 일을 이거 살 돈 있으면 내가 아이콘 발락을 살 생각을 하잖아? 그러면 차라리 다른 데 급여 일 줄이고 이거 써버린다 그냥. 수비 전혀 부족하지 않아. 제가 지금 사카에 풀케미 썼잖아. 전혀 안 부족해요. 왜 그러냐면 스피드가 빨라졌잖아. 스피드가 빨라졌잖아. 원래 발락이 몸으로 밀고 뺏는 거나 태클이나 이런 거 나름 괜찮아. 근데 문제가 스피드가 느려서 따라가서 뭔가 상대 수비 붙기까지 시간이 오래 걸리고 좀 체감이 안 좋아서 조금 답답했던 거지, 얘는 그런 점들이 많이 좋아졌기 때문에 수비력도 전혀 문제 없어요. 이거 한번 써봐. 마른 발락 느낌이라니까 진짜로. 발락이 그 보통 발락이 아니라 마른 발락 같아. 이걸 쓰세요. 아이콘보다 더 좋은 시즌카예요 제가 봤을 때. 그래서 BWC 발락 꼭 한번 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거주워 마걸 미더로 원데라드 프리질리 마드림 and the lama 레이미 세루루 에비툴리미.